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개스트하우스는 개아 주인의 퇴원과 동시에 내부 인테리어 보강으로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개스트하우스의 개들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가붕이, 몽치, 큰 구름이, 호두. 설마 잊지 않으셨죠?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상주견들을 케어하면서 동시에 보강 공사를 하며 저의 통원 치료와 개인적인 업무 등으로 복귀가 늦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아롱이 할매.
아롱이, 연이,
내가 좋은 주인 꼭 만나게 해줄게.
작은 구름이, 쿠크. 현재 개스트하우스에 입학할 유기견들이 있는데도 저의 체력과 인테리어 공사로 데리고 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
구름아. 큰 구름이란 뭐노? 작은 구름이는 뭐고? 구름아.
연이, 구름이, 가붕이, 호두, 몽치 인사는 여기까지. 조금 전에 잠깐 나온 양산 일 호와 이 호, 삼 호의 등장 인사는 다음에, 도비, 가비 등장 인사도 다음에. 호텔링 중 파양된 가붕이 저희 아버지께서 이천이십사 년에 입양하셨어요. 요즘 다이어트 중인 호두, 운동하기 싫어하는 호두, 먹는 것만 생각하는 호두. 개아 친구들의 근황. 구독과 좋아요는 사료기부.